위아래도 없구나! 학문 연구는 유행에 따르는 게 아니야. 인기 비인기 학문 같은 건 없어. 이 파루잔 선배의 이야기는 거의 시대에 넘나는 문헌 수준이지. 백여 전부터 시작해야 했는데 궁금한 게 뭐야? 병윤대 압력장치? 원소 비석의 하층 설계? 그래, 젊은 사람이나 같이 가볼까? 감히 날 도발해? 진리는 돌고 도는 법! 어때? 내 밑으로 들어올 생각 없어? 어? 뭐라고? 나이가 들어서 잘 안 들려. 먼저 선배라고 불러봐.